네, 지금 요 뒤편이 마곡 육 번 출구인데요. 어, 지금 제가 이 걸어가는 방향이 지금 마곡역 사거리로 걸어가는 방향입니다. 자, 오늘 지금 제가 소개할 곳은, 어, 퀸즈파크 십삼 차인데요. 자, 일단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저쪽에 보이는 곳이 이 마곡, 어, 태영건, 태영에서 지금 이제 그 시공하는 즉 르웨스트죠. 자, 저쪽 자리가 바로 이제 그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들어오고, 자, 여기 보시면 요 사거리에 지금 퇴근 시간에 보시면 유동인구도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, 자, 이쪽 방향에 보이시는 그 십삼 차 마곡 퀸즈파크 십삼 차입니다. 자, 이쪽에 보시게 되면 요 사거리 상권에 있는 상가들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저쪽. 자, 지금 보시는 방향 있죠. 자, 저 앞에 입지가 올해 지금 이 평당 가격이 일억 삼천대 지금 이 지금 어, 팔렸죠. 그만큼 이 현재 지금 마곡지구의 입지의 그 땅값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그래서 요 지금 사거리, 지금 보이시는 이 사거리 일대가, 어, 향후에 이 그 강남역, 이 서남권의 강남역쯤이라고 저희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이, 이, 이 사거리, 마곡역 사거리의 이 부동산의 가치는 상당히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욱더 희소 가치를 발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쪽 방향이 바로 이 아파트 방향인데요. 주거. 자, 이쪽에 보이시는 거 바로 앞에가 이제 마곡 퀸즈파크 십삼 차인데요. 자, 여기는 위에 이제 오피스가 다 지금 들어와 있고요. 이 건물에. 이 건물 안에 유동인구라던가 이런 인구 직장인들도 이 안에 상권을 이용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야, 이쪽에 내부 골목상권 또한 지금 다 그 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다 차 있습니다. 상권이. 자, 그리고 자, 이 퇴근 상권인데요. 자, 이 퇴근길의 상권이기 때문에 여기 상권 또한 퀸즈파크 십삼 차 또한 이 머무르는 상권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여기 일 층에 지금 이제 호실이 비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입지가 안 좋아서 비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그 이 코로나라는 이 삼 년 동안 코로나라는 이 복병 때문에 이 상권이 비어 있었던 겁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코로나가 끝나고 지금 앞으로 지금 이 상권은 빠르게 들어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안전자산, 이 좋은 입지 조건에 이 그 입지가 좋은 좋은 상권에 이 안전자산을 가치를 소유하고 계신다면 어떤 그 금융위기가 오더라도 어, 본인의 안전자산을 지켜줄 곳이고, 이렇게 상권이 좋은 곳은 어, 매달 월세, 임대, 어, 상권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달 월세라든가 임대가 안정적으로 어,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좀 더 안정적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. 여러분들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매달 받지만 어, 이렇게 지금 오랫동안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어, 상가가 오히려 좀 더 좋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, 이 퀸즈파크 십삼 차 마지막으로 이 마곡지구 내에서도 핵심적 마곡역, 이 서남권의 강남역, 자, 요 입지에 바로 앞에 지하철 가까운 사거리 앞에 상권을 소유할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이 마곡지구 십삼 차에 대해서 마지막 설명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자, 여러분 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있는 대표번호를 문의 주시면 이 십삼 차 상권에 대한 어, 좀 더 자세한 얘기와 현재 남아있는 호실을 어, 여러분들한테 어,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